하나, 둘, 셋. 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잘 계셨습니까?
네, 잡고 이렇게.
자, 오늘은 페럿. 아, 좋아요. 냄새도 장난 아니야. 이름이 어떻게 되죠?
샌드와 크리미.
샌드, 크림. 크림이 수컷, 암컷.
네, 맞아요.
샌드가 수컷. 일로. 아유, 시작부터, 어우, 끝. 무슨 과죠?
쪽제비과요.
쪽제비과.
네.
제가 어렸을 때 집에서 쪽제비를 되게 키우고 싶었었어요. 이렇게 하고 싶었어요. 겨울에 얼마나 따뜻해.
지금 이렇게 파고드는 걸 아주 좋아합니다.
얼마 전에 찍었던 슈가 슬라이더 같아요.
슈가 글라이더요?
계속, 아, 슈가 글라이더 미안해요.
<laughs>
계속 파고들잖아요.
맞죠.
구석, 구석, 구석을 얘네들 특히나 그때 찍어봐서 알아요. 엄청 구석을 좋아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쪽제비들 중에서 가장 유일하게 가축화가 된 동물이 페럿이에요.
네.
이 친구들은 성성숙이 되면 교미를 맺지 못하면 암컷이 너무 성호르몬이 많아져서 병들다가 죽게 돼요.
네. 네. 네.
그래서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페럿들은 중성화가 되어서 들어오는 거예요.
중성. 내가 솔로가 되고 싶어서 됐나?
<laughs> 뭐 솔로가 되고 싶어서 됐나?
<laughs> 어이씨.
아니, 대체 그게 무슨 병이란 말이요? 실려병입니다. 하면 향기.
귀 뒤쪽에 보시면 점이 보이실 거예요.
예, 예.
크림이 더 있어요. 중성화가 됐다는 뜻이에요.
그림이 좋아 좋아. 그림이 그림. 이 노래 아세요?
<laughs> 아니요?
아, 모르세요?
<laughs> 네.
역시.
你好吗？ 안녕하세요. 왕조현입니다. 그림이 좋아 좋아.
푸다. 예, 예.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시력이 아주 좋지 않아요.
그래요?
시력이 매우 떨어지는 편이고 대신 후각이랑 청각이 매우 발달되어 있어요.
후각과 청각이.
네.
그래서 계속 이렇게 막 냄새를 맡으면서 계속 돌아다니는 거군요.
네네네네. 그래서 막 앞에 있는 15cm 정도밖에 아마 못 보일 거예요. 그리고 높이도 구분을 잘 못하고 앞을 잘 못 봐서 네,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그럼 떨어질 수도 있다는 얘기네요? 그럼 잠시만요. 잡고 있어야 되겠는데요?
네네.
뭐 이렇게 뭐 좀 미안하지만 뭐 개줄 같은 거라도 해야 되는 건가?
하네스요?
하네스. 아, 맞아. 하네스. 하네스 같은 거라도 해야 되나요?
지금 이렇게, 어머 이거 봐요. 이렇게.
뭐야? 야, 뭐야?
그리고 이 친구들이 아까 냄새가 난다 했잖아요.
네네. 이 친구들 냄새가 지금, 어우, 장난이 아니에요.
네, 이 친구들이 냄새가 나는 이유, 취샘이라는 게 있어요, 항문 쪽에.
항문 쪽에?
네, 이제 취샘이라는 게 있어서 냄새가 특히나 더 많이 나는데, 근데 이제 중성화를 시키면서 취샘을 이제 없애긴 하지만 그래도 냄새가 나는 편입니다.
그래도 엄청 파닥거리고 엄청 특히나 크림은 장난 아니에요, 지금.
아이고. 이 친구들은 하루에 많게는 20시간까지 자는 친구들이에요.
네. 맞아요. 되게 잠을 많이 잔다고 했어요.
잠을 되게 많이 자고 남은, 활동 시간은 얼마 안 되지만 그 활동 시간에 엄청나게 많은 활동성을 보여주는 애들이에요.
활동 시간은 얼마 안 된다고. 그래 보여요. 지금도 활동량이 지금 <laughs> 엄청나게 계속 계속 호기심으로 여기저기를, 이 친구들아.
네, 미쳤죠. <laughs> 이 친구들은 3cm만 돼도 그 사이를 통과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장 같은 경우에는 <laughs>
촘촘하게 해야 되겠다. 안 그러면은 쏙 빠져나가겠어요.
네, 맞아요. 네, 아이고, 또 봤네. 이 친구는 족제비이기 때문에 척추가 긴 동물이에요.
네.
페럿 같은 경우는 잡으실 때 이렇게 허리를 이렇게 잡으시면 꼬리 쪽으로 이렇게 받쳐주셔야 돼요.
네.
척추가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토끼랑 비슷하게.
아, 그래요? 아, 아, 예, 예. 이렇게 해서, 아, 이 친구, 이렇게요?
네. 네, 그리고
네, 네, 참, 오랜만에 육지동물 만지니까 참 좋네요. 아. <laughs>
<laughs> 다음 주에는 뱀으로. <laughs> 이제 이렇게 하면
네.
하품을 이렇게 해요.
졸린 건가요?
아니요, 편안함을 느낀다는 건데 길고양이들 보면은 어미 고양이가 어머, 어머.
네. 네네네네.
<laughs> 이제 애기 고양이를 목덜미를 잡고 다니잖아요.
부모들이 얘네들을 데리고 어디 가거나 그럴 때 악 물고 이동을 하는 그런 식인가 보죠?
네.
지금 얘네들 지금 나이는 어떻게 됩니까? 둘 다?
3살이에요. 네네.
평균 수명이
평균 수명이 6년에서 10년. 그렇게 오래 사는 편은 아닌데 이제 페럿들이 나이가 들면 걸리는 병이 있어요.
무슨 병인가요?
털이 빠지는
탈모?
병인데 꼬리 쪽에 털이, 엉덩이 쪽에 털이 빠지는 병이 있어요.
아, 다 빠지는 건 아니고 꼬리 쪽에만?
꼬리 쪽이 중점으로 나는? 이 친구들이 소리를 낼 때가 있어요. 기분 좋을 때마다 나는 소리가 도킹이라고 해요.
네.
구구구 거리는 뛰면서 나는 소리가 있거든요. 이러면서 막 뛰어요.
오,
이 친구들이 내는 소리에 대해서 알아왔죠. 쿡쿡 킥킥 소리를 낼 때 페럿이 기쁠 때 내는 소리래요.
쿡쿡 킥킥?
훌쩍훌쩍 킁킁 소리를 낼 때는 그런 식으로. 페럿이 긴장하거나 흥분했을 때 내는 소리. 그리고 까 소리를 낼 때.
꺄! 그런 소리를 내기도 해요?
까 이건 아니고 막 이런 거?
경계인가?
페럿이 겁을 먹었거나 갑자기 놀랐을 때 내는 소리. 겁먹으셨나요?
방금 소리 난 것 같은데?
페럿이 몸을 흔들 때, 페럿이 놀아주길 바랄 때래요.
네. 네.
다리를 기어 오르거나 발 밑에 달라붙을 때는 페럿이 안아달라고 하는 행동이래요. 꼬리를 흔들 때는 페럿이 흥분하거나 두려움을 느꼈을 때. 네.
딱 그런 소리 났을 때 딱 보고, 얘가 지금 어떤 상태구나.
네네.
그걸 알아가지고 키울 때 좀 도움이 될 수는 있겠네요.
근데 최근 들어서 페럿을 키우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이제 생각보다 많은 활동성으로 버려지는 페럿들도 꽤 있다고 해요.
진짜요? 이 자리를 빌어서 말하지만 그 동물들 이렇게 유기하지 말아요.
네. 봐봐요, 얼마나 귀여워요.
맞아요. 진짜 저도 이렇게 만지잖아요. 저 같은 사람도. 그래도 냄새는 좀 진해요.
냄새도 많이 나서 버려지는 경우도 많아요.
아, 진짜요? 엄청, 막 근데 진짜 지금 보면은 이렇게 딱 안으면 가슴 쪽에 심장이 막 두근두근두근 뛰어요. 엄청 활동량이 높아서 그래.
생명체.
근데 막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엄청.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그렇게 버리는 거 안 좋은 거예요.
그리고 이 친구들은 항상 놀 때마다 목덜미를 막 잡으면서 장난을 치더라고요.
뭐예요?
목덜미를 물면서.
약간 크림이 약간 추파를 던지면 샌드, 똥 쌌다.
똥 쌌다.
많이 싸는데?
동물이라서. 어머, 좀 묽은 변을 봤네.
배 아픈가?
그치?
배변 활동 좀 얘기 들어보죠.
이 친구들도 집에서 키울 때 배변 훈련이 가능할 수도 있어요. 구석에 이렇게 엉덩이를 들이밀면서 변을 보거든요. 주위를 항상 경계하기 위해서.
<laughs> 똥 쌀 때 공격 오면은 어우, 어떻게 할 수 없지.
네. 우리나라에 약간 사육하기 좀 어려운 종에 속하거든요.
그래요? 기후 때문에 그런가요?
네. 기후에 딱히 상관이 없고 페럿 병원이 우리나라에 그렇게 많이 분포돼 있지가 않아요.
개나 고양이 병원에서는 이 친구들을 좀 다루기가, 쪽제비과가 아직은 좀 일반적이지가 않은가 보죠.
전문적으로 보긴 힘들죠. 네, 봐봐, 여기 이렇게 이렇게 엄청 귀엽죠?
항상 우진 씨는 뭐만 하면 다 귀엽대. <laughs> 그러다가 옷을 찢어도 어머 귀여워 옷을 찢었어. <laughs> 하다가 눈을 할켰어. 어머 귀여워 눈을 할켰어. 뭐 추접스럽게 피가 나오네. <laughs> 그럴 것 같아.
괜찮아, 없어요. 기사 양반, 피나. 아저씨.
아, 하나도 안 아픈데. 쪽팔리게. 아이, 진짜. 아이, 괜찮아요. 집에서 키울 때 보통 온도를 몇 도 정도로 하나요?
한 23도에서 26도 이하?
23도? 어허.
뭐하냐?
<laughs> 그럼 주로 이제 먹는 건 어떤 걸 먹나요?
일단 야생에서 안 산 지 오래됐잖아요. 사람들이 이제 추측을 해보자면 야생에서 아마 쥐를 먹었을 거다. 이 친구들이 육식성이에요. 페럿은 옛날에 가축화가 됐을 때 쥐, 토끼 사냥하는 애들로 썼다고 해요. 약간 사냥개처럼.
외국 어디가 그 원산지인가요?
없어요.
어?
기원 4세기 전부터 가축화가 된 애라서 약간 개, 고양이처럼 서식지가 없어요.
예. 아, 이제 한 달.
아, 한국 이름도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그럼 한국에서는 어떻게 불리나요?
흰 담비.
흰 담비?
네.
담비.
흰 담비.
내가 미쳤어. <laughs> 네. 흰 담비. 이름 이쁘다. 담비. 담비야.
뭔가 어울리는 이름 아니에요.
네, 뭔가 약간 한국적인 말 되게 좋다. 흰 담비.
흰 담비. 근데 이 친구들이 가축화가 된 이유가 있어요.
그래요?
네. 털을 보시면 다른 약간 막 옷으로 만들어진 털들 보면 막 되게 부들부들하고 막 그러잖아요.
알려주세요. 네. 네네, 네네네.
근데 이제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뻣뻣한 편에 속하잖아요.
그쵸, 그쵸. 예, 맞아요.
그래서 이제 사냥감으로 되기보단 가축화가 된 거죠.
밍크나 여우처럼 옷감이나 그런 것이 될 수 없는 털이기 때문에
네네. 네네. 그래서 이제 토끼랑 같이 냅두면 안 돼요. 토끼, 쥐, 기니피그 이런 애들이랑 같이 냅두면은 페럿들이 애들 목덜미를 물어버려서.
되게 재밌는 이야기네요.
어머.
아이고, 아이고. 오늘은 한국에서 흰 담비라고 불리는 패럿, 쪽제비과의 패럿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장난 아닌데요. 자, 그렇게 해야 되나?
네.
<laughs> 나는 그렇게까지 못하겠다. 구독과 좋아요, 조댓구, 구주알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다음에도 또 재밌는 또 동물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보십시오. 안녕. 살려주십시오.